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왼쪽으로 자는 것과 오른쪽으로 자는 것, 과연 어느 것이 더 좋을까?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잠자리에 누웠을 때 어느 쪽으로 누워야 할지 고민되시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아파서 내가 잘못 잤나? 하는 생각 말이에요. 사실 우리가 하루 중 삼분의 일을 보내는 수면, 그 자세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단순히 편안하게 자는 것을 넘어서 우리 몸의 소화, 혈액순환, 심지어 뇌 건강까지도 영향을 받거든요. 오늘 한 시간 동안은 왼쪽과 오른쪽 수면 자세의 차이점, 각각의 장단점, 그리고 여러분의 건강 상태에 따라 어떤 자세가 더 적합한지에 대해 정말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특히 실생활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실용적인 내용들로 준비했어요. 좋은 잠으로 건강한 생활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 정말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럼 먼저 왼쪽으로 자는 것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의학적으로 왼쪽 옆으로 누워서 자는 자세를 좌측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자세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큰 장점은 소화에 좋다는 점입니다. 육십 대 김씨 아버님의 경우를 보면 오랫동안 소화불량과 속쓰림으로 고생하셨어요. 특히 저녁 식사 후 바로 누우면 가슴이 답답하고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 심했죠. 그런데 의사 선생님의 권유로 왼쪽으로 누워서 자기 시작한 후로는 이런 증상이 많이 개선되셨다고 해요. 왜 왼쪽으로 누우면 소화에 좋을까요? 우리 몸의 해부학적 구조 때문입니다. 위는 몸의 왼쪽에 위치하고 위에서 십이지장으로 이어지는 부분도 왼쪽에 있어요. 왼쪽으로 누우면 중력의 도움을 받아서 음식물이 자연스럽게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반면 오른쪽으로 누우면 음식물이 거꾸로 올라가려는 경향이 있어서 역류성 식도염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실제로 미국 소화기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역류성 식도염 환자들이 왼쪽으로 누워서 잘 때 증상이 현저히 줄어든다고 합니다. 특히 저녁 식사를 조금 늦게 하시는 분들이나 속쓰림이 자주 있으신 분들에게는 왼쪽 수면 자세를 적극 권해드려요. 두 번째 장점은 심장의 부담이 적다는 점입니다. 심장은 몸의 약간 왼쪽에 위치해 있는데 왼쪽으로 누우면 심장이 아래쪽에 놓이게 되어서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오는 정맥 혈류가 더 원활해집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칠십 대 박씨 할아버님은 심장 수술 후 회복 기간에 의사로부터 왼쪽으로 자라는 권유를 받으셨다고 해요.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서 힘들었지만 점차 적응하면서 가슴 답답함이나 숨 가쁜 증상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로는 림프 순환에 좋다는 점입니다. 우리 몸의 림프계는 노폐물을 배출하고 면역 기능을 담당하는 중요한 시스템인데요. 주요 림프관이 몸의 왼쪽에 집중되어 있어요. 왼쪽으로 누우면 이 림프 순환이 더 활발해져서 몸의 독소 배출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왼쪽 수면 자세에도 단점이 있어요. 가장 큰 단점은 심장에 압박감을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심장 질환이 심한 분들의 경우 왼쪽으로 누웠을 때 오히려 심장이 눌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특히 심부전이나 부정맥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수면 자세를 정하시는 게 좋겠어요. 또한 어깨나 팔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왼쪽으로 계속 누워 있으면 왼쪽 어깨에 부담이 갈 수 있습니다. 오십견이나 어깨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해요. 자, 그럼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자는 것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른쪽 옆으로 누워서 자는 자세를 우측이라고 하는데요. 이 자세도 나름의 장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심장 부담이 적다는 점입니다. 심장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누우면 심장이 위쪽에 위치하게 되어서 중력의 영향을 덜 받게 됩니다. 특히 심장이 약하신 분들이나 심장 질환의 초기 단계에 있으신 분들에게는 오른쪽 자세가 더 편할 수 있어요. 실제로 육십오 세 정씨 할머님은 부정맥 진단을 받은 후 왼쪽으로 누우면 가슴이 두근거리는 느낌이 심해졌다고 하세요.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 오른쪽으로 자기 시작했더니 훨씬 편안하게 잠들 수 있게 되었다고 해요. 두 번째로는 폐 기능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오른쪽 폐가 왼쪽 폐보다 조금 더 크고 기능이 좋은 경우가 많은데 오른쪽으로 누우면 왼쪽 폐가 위쪽에 위치하면서 호흡이 조금 더 원활해질 수 있어요. 천식이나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간 기능에 좋다는 점입니다. 간은 몸의 오른쪽에 위치하는데 오른쪽으로 누우면 간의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해독 작용이 더 활발해질 수 있어요. 특히 음주를 자주 하시거나 간 기능이 좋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오른쪽 자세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른쪽 수면 자세의 단점도 있어요. 가장 큰 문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소화에 좋지 않다는 점입니다.
위산이 식도로 역류할 가능성이 높아져서 속쓰림이나 역류성 식도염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또한 혈액순환에 좋지 않을 수 있다는 점도 있습니다. 우리 몸의 대정맥이 몸의 오른쪽을 지나가는데 오른쪽으로 누우면 이 혈관이 압박을 받을 수 있어요. 특히 임신 중이거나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합한 수면 자세가 다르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소화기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왼쪽이 좋고 심장 질환이 심한 분들은 오른쪽이 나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절대적인 것은 아니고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자신에게 맞는 수면 자세를 찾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몸의 신호를 잘 듣는 것입니다. 어떤 자세로 잤을 때 아침에 일어나서 몸이 더 편한지, 어떤 자세에서 더 깊게 잠들 수 있는지를 관찰해 보세요. 예를 들어 왼쪽으로 누워서 잤을 때 속이 편하고 소화가 잘 된다면 왼쪽이 맞는 거고, 오른쪽으로 누워서 잤을 때 숨쉬기가 편하고 가슴이 답답하지 않다면 오른쪽이 맞는 거예요. 두 번째는 질환별 맞춤 자세 선택하기입니다. 역류성 식도염, 위염, 소화불량이 있으신 분들은 왼쪽 자세를 우선 고려해 보세요. 심부전, 심한 부정맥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자세가 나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라요. 잠깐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수면 자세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숙면의 질입니다. 아무리 좋은 자세라도 편안하게 잠들 수 없다면 의미가 없어요. 자신이 가장 편안하게 잠들 수 있는 자세가 결국 가장 좋은 자세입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상황별 수면 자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임신 중인 여성분들의 경우입니다. 임신 중에는 왼쪽 자세를 강력히 권합니다. 왜냐하면 커진 자궁이 하대 정맥을 압박하는 것을 막을 수 있고 태반으로 가는 혈류를 개선시킬 수 있거든요. 실제로 임신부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왼쪽으로 누워서 자는 여성들의 사산율이 현저히 낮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특히 임신 후기에는 더욱 중요합니다. 물론 임신 초기에는 자세에 대한 제약이 그리 크지 않지만 습관을 만드는 차원에서 일찍부터 왼쪽 자세에 익숙해지시는 것이 좋겠어요. 다음으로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신 분들의 경우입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옆으로 누워서 자는 것 자체가 중요해요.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상관없이 옆으로 누우면 기도가 더 넓어져서 코골이와 무호흡 증상이 줄어들어요. 칠십 대 최 씨 할아버님은 심한 코골이 때문에 할머님과 따로 주무셨는데 옆으로 누워서 자는 습관을 기른 후로는 코골이가 많이 줄어들어서 다시 같은 방에서 주무실 수 있게 되었다고 해요.
허리나 무릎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어떨까요? 이런 분들은 수면 자세뿐만 아니라 베개와 쿠션 사용이 더 중요할 수 있어요. 옆으로 누울 때는 다리 사이에 베개를 끼우면 허리와 골반의 정렬이 좋아져서 통증이 줄어들어요. 또한 무릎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은 아픈 쪽 무릎이 위로 오도록 눕는 것이 좋아요. 예를 들어 왼쪽 무릎이 아프시면 오른쪽으로 누워서 왼쪽 무릎이 위로 오게 하는 거죠. 고혈압이나 혈액순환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어떨까요? 일반적으로는 왼쪽 자세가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개인차가 클 수 있어요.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하는데 갑자기 자세를 바꾸면 기립성 저혈압이 올 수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도 천천히 일어나시고 수면 자세를 바꿀 때도 점진적으로 바꾸시는 것이 좋아요. 지금까지 절반 지났는데 이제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실제로 수면 자세를 바꾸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랫동안 한 자세로 자는 습관이 있으신 분들이 갑자기 자세를 바꾸기는 쉽지 않아요. 하지만 몇 가지 방법을 사용하면 비교적 쉽게 적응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은 베개 활용법입니다. 왼쪽으로 자고 싶으시면 오른쪽에 베개나 쿠션을 놓아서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기울어지도록 만드는 거예요. 반대로 오른쪽으로 자고 싶으시면 왼쪽에 베개를 놓으시면 됩니다. 육십 대 이씨 아주머님은 이 방법으로 성공적으로 수면 자세를 바꾸셨어요. 처음에는 베개가 불편해서 밤중에 치우기도 하셨지만 이 주일 정도 지나니까 자연스럽게 새로운 자세에 적응하셨다고 해요. 두 번째는 점진적 적응법입니다. 갑자기 완전히 자세를 바꾸려고 하지 말고 조금씩 각도를 바꿔가면서 적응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평소에 똑바로 누워서 자시던 분이 왼쪽으로 자고 싶으시면 처음에는 살짝만 왼쪽으로 기울어서 자다가 점차 각도를 늘려가는 거죠. 세 번째는 의식적 노력입니다. 잠들기 전에 오늘은 왼쪽으로 자겠다라고 마음속으로 다짐하고 실제로 그 자세로 누워서 잠드는 거예요. 밤중에 자세가 바뀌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처음 잠들 때만이라도 원하는 자세를 유지해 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수면 중에 자세가 바뀌는 것은 정상입니다. 건강한 사람은 밤에 스무 번에서 서른 번 정도 자세를 바꾼다고 해요. 이것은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의 피로를 풀어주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자세로 잠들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해져요. 밤중에 깨서 자세가 바뀌었다고 해서 다시 억지로 원래 자세로 돌아갈 필요는 없어요. 이제 수면의 질을 높이는 다른 요소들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면 자세도 중요하지만 침실 환경, 침구류, 생활 습관 등도 모두 수면의 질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먼저 베개의 중요성입니다. 옆으로 누워서 잘 때는 목과 척추가 일직선이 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해요. 베개가 너무 높으면 목이 꺾이고 너무 낮으면 목이 아래로 처져서 목과 어깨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옆으로 누워서 잘 때는 어깨 높이만큼의 베개가 적당해요. 어깨가 넓으신 분들은 조금 더 높은 베개를, 어깨가 좁으신 분들은 조금 더 낮은 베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매트리스의 선택도 중요해요. 너무 푹신한 매트리스는 몸이 과도하게 들어가서 척추 정렬에 좋지 않고 너무 딱딱한 매트리스는 압박감 때문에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어요. 적당한 탄력이 있으면서도 몸의 곡선을 잘 받쳐주는 매트리스가 좋습니다. 칠십 대 김씨 할머님은 이십 년 넘게 사용하던 매트리스를 바꾸신 후 수면의 질이 크게 개선되셨다고 해요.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 아픈 것도 줄어들고 더 깊게 잠들 수 있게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침실 온도와 습도도 신경 써야 할 부분이에요. 너무 덥거나 추우면 자주 깨게 되고 습도가 너무 높거나 낮아도 수면에 방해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 정도의 온도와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습도가 적당해요. 또한 잠들기 전 루틴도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잠들기 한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을 보지 않으시는 것이 좋아요. 대신 가벼운 독서를 하거나 명상, 스트레칭 등으로 몸과 마음을 릴렉스 시키세요. 실제로 이런 경우가 많은데요. 낮에는 피곤하다가도 막상 잠자리에 들면 잠이 안 오는 경우 있으시죠? 이런 분들은 특히 잠들기 전 루틴이 중요해요. 몸이 이제 잠들 시간이구나라는 신호를 받을 수 있도록 일정한 패턴을 만드는 거예요. 음식과 수면의 관계도 살펴보겠습니다. 잠들기 삼 시간 전부터는 과식을 피하시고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매운 음식은 드시지 않는 것이 좋아요. 이런 음식들은 소화에 부담을 주어서 수면을 방해할 수 있거든요. 반면 따뜻한 우유나 카모마일차 같은 것들은 수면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다만 너무 많이 드시면 밤중에 화장실 때문에 깰 수 있으니까 적당량만 드시는 것이 좋겠어요. 운동과 수면의 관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정말 좋아요. 하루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산책만 해도 밤에 더 깊게 잠들 수 있어요. 하지만 잠들기 삼 시간 전부터는 격렬한 운동은 피하시는 것이 좋아요. 육십 대 박씨 아버님은 저녁 식사 후 삼십 분 정도 동네를 산책하는 습관을 기르신 후 불면증이 많이 개선되셨다고 해요.
처음에는 귀찮았지만 한 달 정도 지나니까 몸이 그 리듬에 적응해서 자연스럽게 피곤해지고 잠이 잘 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스트레스 관리도 좋은 수면을 위해서는 필수예요. 하루 종일 쌓인 스트레스나 걱정거리들을 침대까지 가져가면 안 되거든요. 잠들기 전에는 하루 있었던 일들을 정리하고 내일 할 일들은 메모해 두고 마음을 비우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명상이나 심호흡 같은 것도 도움이 돼요. 복잡한 방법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그냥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것을 다섯 번 정도만 반복해도 마음이 차분해져요. 수면 시간의 일정함도 중요한 포인트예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기르시면 우리 몸의 생체 시계가 정상적으로 작동해요. 주말이라고 해서 너무 늦게 자거나 늦게 일어나면 생체 리듬이 깨질 수 있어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수면 패턴이 바뀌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젊을 때보다 일찍 잠들고 일찍 일어나게 되거나 깊은 잠을 자는 시간이 줄어드는 것은 정상이에요. 이를 억지로 젊을 때와 같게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시면서 질 좋은 수면을 위해 노력하시면 됩니다. 낮잠의 영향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적당한 낮잠은 도움이 되지만 너무 길거나 늦은 시간에 낮잠은 밤잠에 방해가 될 수 있어요. 낮잠을 주무신다면 오후 삼 시 이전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만 주무시는 것이 좋겠어요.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낮잠을 주무시는데 이때 너무 깊게 자거나 오래 자면 밤에 잠이 안 와서 고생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낮잠은 피로 회복을 위한 보충 수면 정도로 생각하시고 가볍게 주무시면 됩니다. 수면 중 깨는 문제에 대해서도 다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밤중에 자주 깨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하지만 너무 자주 깬다면 몇 가지 원인을 살펴봐야 해요. 첫 번째는 화장실 때문에 깨는 경우입니다. 전립선 문제나 방광 기능 저하로 인해 밤중에 화장실을 가야 하는 경우가 많아져요. 이런 분들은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는 수분 섭취를 줄이시고 잠들기 전에 화장실을 다녀오시는 것이 좋아요. 두 번째는 통증 때문에 깨는 경우입니다. 관절염, 허리 디스크 등으로 인한 통증 때문에 밤중에 깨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분들은 수면 자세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인 통증 치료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수면 무호흡 때문에 깨는 경우입니다.
코골이와 함께 숨이 멈추는 증상이 있으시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받으시기 바라요. 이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는 심각한 문제거든요. 약물과 수면의 관계도 중요한 부분이에요. 특히 고혈압약, 이뇨제, 스테로이드 등은 수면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복용 중인 약물이 수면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되시면 담당 의사와 상담해서 복용 시간을 조정하거나 다른 약물로 바꾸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어요. 칠십 대 최 씨 할머님은 혈압약을 아침에서 저녁으로 복용 시간을 바꾸신 후 밤중에 깨는 횟수가 많이 줄어들었다고 해요. 물론 이런 변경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신 후에 하셔야 합니다. 계절과 수면의 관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겨울에는 일조량이 부족해서 우울감이나 수면 장애가 생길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낮에 햇볕을 충분히 쬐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여름에는 너무 더워서 잠들기 어려울 수 있으니 적절한 냉방과 통풍에 신경 쓰셔야 해요. 수면 보조 도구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메모리폼 베개, 체온 조절 매트리스, 수면 마스크, 귀마개 등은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많은 도구에 의존하기보다는 자연스러운 수면 환경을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해요. 수면 일기 작성도 좋은 방법이에요. 며칠 동안 잠든 시간, 깬 시간, 수면 자세, 꿈의 내용, 아침 기분 등을 기록해 보시면 자신의 수면 패턴을 파악할 수 있어요. 이 정보는 수면 장애가 있을 때 의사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육십 대 김씨 아주머님은 수면 일기를 쓰시면서 자신이 스트레스 받는 날에 더 자주 깬다는 것을 발견하셨어요. 그 후로는 스트레스 관리에 더 신경 쓰시면서 수면의 질이 개선되셨다고 해요. 부부의 수면 문제에 대해서도 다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부부 중 한 분의 코골이가 심해지거나 수면 시간이 달라지면서 서로의 수면을 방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솔직하게 대화하시고 필요하다면 침실을 분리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어요. 침실 분리가 관계의 소원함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서로의 건강을 위한 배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좋은 잠을 자야 낮에 더 활기차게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거든요. 마지막 정리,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지금까지 왼쪽과 오른쪽 수면 자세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는데요. 핵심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자는 것의 장점은 소화에 좋고 심장 부담이 적고 림프 순환에 도움이 된다는 점이에요. 특히 역류성 식도염이나 소화 불량이 있으신 분들, 임신 중인 여성분들에게 권합니다.
오른쪽으로 자는 것의 장점은 심장 압박이 적고 폐 기능과 간 기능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이나 호흡기 질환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개인의 건강 상태와 편안함입니다. 의학적인 권장사항도 중요하지만 자신이 편안하게 잠들 수 있는 자세가 결국 가장 좋은 자세예요. 수면 자세를 바꾸고 싶으시다면 베개를 활용하거나 점진적으로 적응해 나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너무 억지로 하지 마시고 몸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시도해 보세요. 그리고 수면 자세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침실 환경, 침구류, 수면 습관 등입니다. 전체적인 수면 위생을 개선하는 것이 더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어요. 특별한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신 후에 수면 자세를 정하시기 바라요. 인터넷 정보나 일반적인 권장사항보다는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조언이 더 중요하거든요. 수면은 우리 인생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중요한 시간이에요. 좋은 잠은 건강한 낮 시간을 만들고 건강한 낮 시간은 또 좋은 잠을 만드는 선순환을 가져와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중에서 여러분께 맞는 것들을 골라서 하나씩 실천해 보시기 바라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조금씩 개선해 나가시면 분명히 더 좋은 수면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수면 장애가 심하시거나 지속적인 문제가 있으시다면 수면 클리닉이나 관련 전문의와 상담받으시는 것을 권해드려요. 최근에는 수면에 대한 의학적 연구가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좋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좋은 잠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 활기찬 일상을 위해서 꼭 필요한 거거든요. 오늘 밤부터라도 자신에게 맞는 수면 자세를 찾아서 편안하고 깊은 잠을 주무시기 바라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수면 경험도 공유해 주세요. 어떤 자세로 주무실 때 가장 편안하신지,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지 궁금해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에 도움이 되는 실용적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잘 주무세요. 감사합니다.